지혜의 샘. 참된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에요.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생의 목표와 방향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. 어떤 사람은 권세와 명예를 위하여 책 읽기나 학문에 깊게 빠지기도 하지요. 그런데 이러한 학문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일 뿐 영원한 삶을 얻기 위한 지식은 아니지요. 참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람이 어떻게 이 땅에 살게 되었으며 사람의 본분은 무엇인지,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지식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참된 지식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하셨으니 여호와를 경외하면 참된 지식을 얻게 되지요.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켜 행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사람에게는 천국은 물론 이 땅에서도 형통한 축복을 주시기 때문이에요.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법이 들어있어요. 그러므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된 지식을 얻어 그 말씀대로 행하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으시기 바래요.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. 잠언 22장 4절.